스토리에 올린 준영이 노래, 그냥 준영이 거, 준영이가 나 작업했다고 보내줬는데, 준영이가 자기 작업했다고 보내줬는데 너무 잘해가지고 깜짝 놀랐지 뭐야. 음. 이마 보이는 게 나아요? 그때도 달라요. 제가 옷을 입는 거에 따라서 모자를 쓰고 안 쓰고가 달라서 오늘은 좀 깔끔하게 입었어요. 그래서 머리를 음, 나랑 작업하는 거 아니야. 그냥 그거 자기가 작업했다 나한테 보내줬는데 너무 잘해가지고 놀라버렸어. 응. 같이 하는 거 아니야. 그냥 잘해가지고. 여러분들 준영이 팔로우 해줘요. 준영이 팔로우 수 적다고 스트레스 받아 하잖아요. 막 그 뭐야, 잘 팔로우, 팔로우 빠졌다고. 터키? 터키 알죠? 나 그리기 쉬운데. 응. 아우 렉 정말 진짜 왜 이래.
전우성 씨?
왜? 왜요?
웬일로 머리를 하셨을까?
저요? 오늘 기 그냥 머리 하고 싶었어요. 머리하고 작업실 왔잖아요.
어, 어, 멋있다. 멋있게 하고 작업?
아, 약간 그런, 그런 약간 마인드셋을 유지하기 위해서
와,
옷도 예쁘게 입고
어. 넥 라인이 특이한 옷을 입었네.
샀어요.
어, 그거 하러 간 겁니까?
잘 어울리지 않아요?
그거 하러 간 겁니까?
아, 그건 맞아요.
잠깐만.
성현, 성현팀? 또, 톡 주세요. 아, 뭐, 아, 아니, 지금 라이브 하고 있어서. <laughs> 아니, 그렇게 놀랄 일은 아니야.
도장, 도장 때문에.
아, 도장. 뭐? 내 거?
그 그리블린.
아, 아. 잠깐만.
죄송합니다.
네, 아닙니다. 어. 밥 먹었어?
저 아까 아침에 먹었는데 이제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요.
왜요?
이것 때문에.
<laughs>
이것 때문에 안 돼요.
볼, 볼따구?
네. 어제, 어제 충격이 커가지고 뺄 것 같아요.
<laughs> 어제 잘 나왔는데?
아, 그건 맞지만 오늘 먹으면서 현타 와가지고 좀.
아니, 두 번은 먹으세요.
그러면은 이따가 먹을래요. 형들 있어요?
너 어차피 늦게 잘 거 아니, 늦게 잘 거 아니야?
저 안 자죠.
그럼 좀 먹어.
전 안 자요.
그럼 좀 먹어.
형들 있어요?
우성, 아니, 그, 인섭이 있어.
이거 인섭이 건데.
인섭이 거?
<laughs> 바뀌었어요, 어제 콜비 형이랑.
아, 핸드폰 좀, 아니, 핸드폰 좀 바꾸세요.
원래, 원래. 아, 귀찮아요. 저는 귀찮아가지고 지금, 지금 민증도 재발급을 안 받는 사람이기 때문에
아니, 휴대폰,
너무 멀어 가고, 그리고 멀고 오래 걸려요.
그, 그,
이제 딱.
저작권 등록도 하러 가세요.
저 내일 가요, 내일.
아, 오케이.
내일 낮에 <clears throat> 대현이 형이랑 가기로 했어요.
이렇게 라이브 함께 하기가 힘들다.
아, 근데 형이, 형이 어쩔 수 없어요. 형이 하면 너무 많이 들어와요. 감당을 못해요, 제 폰이.
<laughs> 아니, 핸드폰 다음에 바꿉시다.
알겠습니다. 형, 형 뭐 오늘 계속 회사에 있을 거예요?
파이팅!
어.